네, 반갑습니다. 저 검정고시 만화 그리는 이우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이런 책들을 제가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사다 주셨는데 아마 부모님께서는 설마 얘가 이걸 보고서 무슨 영향을 받아가지고 만화가가 될 거라는 생각을 이제 하지 않으시고 당시에 만화책이라고 하면 약간 터부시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음에도 아마 사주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물섬도 그렇고 소년중앙 뭐 이런 책도 있었고 거기에 별책 부록이라 해가지고 만화가 따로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이런 것들을 사다 주셨는데 근데 그런 책들을 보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이 만화라고 하는 거에 흥미를 가졌고 또 만화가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또 하게 되어가지고 6학년 때 장래 희망을 처음으로 만화가라고 하는 걸 적고 나서부터는 항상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갈 때까지 계속 이제 만화가가 꿈이었거든요. 그때 만화가의 꿈을 가졌던 게 제가 결정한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이 아닐까. 굉장히 제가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사실은. 뭐 겁이 많아가지고 혼자 잠도 못 자고 애엄마랑 싸워도 같이 자야 돼요. 그래가지고 겁이 많으니까. 또 뭔가 계약서나 이런 거를 쓸 때도 굉장히 신중하지 못하고 뭐 이런 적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를 들면 저희 고무신이 이제 그 모 방송국에서 4기까지 2015년까지 해서 4기 방송이 됐는데 처음 계약을 했을 때 저는 계약서를 처음 그러니까 도장이나 이런 것들을 태어나서 처음 찍어봤기 때문에 뭔가 결정해가지고 한 게 처음이거든요. 사실은 그게 살펴보지 못했고 그 모 방송국에서는 이제 그 전작들이 있었어요. 이제 뭐 떠돌이 까치라든지 아니면 뭐 아기 공룡 둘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작품을 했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 거쳐왔던 어떤 방식으로 계약서를 만들어가지고 주지 않았겠나 싶어가지고 제가 확인했던 거는 그냥 그 안에 이제 들어있는 원작료 뭐 400, 그다음에 뭐 계약기간 10년 뭐 이 정도만 이제 살펴보고서 이제 진행을 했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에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는 캐릭터권이 이제 그쪽에 귀속되는 걸로 이렇게 이제 조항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사장님 성까지 다 도장 결제가 다 돼버린 상태라 가지고 그걸 되돌리기 위해 가지고 조금 힘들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신중하지 못하고, 사실 오늘 뭐 그 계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아이템으로 잡았었는데 그거는 좀 뺐거든요. 좀 뭐 길어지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또 뭐 문제 요소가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뺐는데 그런 식으로 결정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어가지고 그렇게 좀 신통하지 못한 사람인데도 그때 그 결정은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거든요.
다행히 또 고3 때 지금 공주대학교 만화과가 있는데 그 전신인 공주전문대 만화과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지원을 했고 7대1이라는 그 낫지 않은 경쟁을 뚫고 <laughs> 입학을 했는데 결국 이제 대학은 졸업을 못했어요. 1학년 이후에 이제 겨울방학 때 공모전, 이제 소년 챔프라고 하는 그 잡지에 제1회 신인작가 공모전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공모를 했고, 당시 공모했던 작품이 터미네이터라고 하는 영화 아시죠? 네, 그 영화를 좀 패러디를 했던 미래에서 온 터미네이터가 굉장히 부실한 애인데, 저처럼 주인처럼 이렇게 부실한 애인데, 걔는 이제 배터리로 움직여야 돼요. 네, 조그만 그 원형 배터리 있죠? 왜 그거를 이제 네, 신체의 어떤 부위에다가 이제 넣어야지 작동을 하는 뭐 이런 애인데, 그 애가 이제 그 배터리가 떨어지면 문방구까지 기어서 이제 가가지고 문방구 아저씨한테 그 배터리를 사가지고 다시 또 넣고 뭐 이렇게 다니다가 이제 동네 애들한테 뭐 놀림도 당하고 얻어맞기도 하고 뭐 이런 약간 이런 애였는데, 이런 만화를 해가지고 우수상을 이제 받았어요. 저는 될지도 모르고 그냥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제가 당시에는 스크린톤이라고 해가지고 요즘 일본 만화에서도 코믹스판에는 많이 좀 지금도 쓰고 있는 그런 건데, 스크린톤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색깔 어떤 뭐 주인공의 옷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약간 좀 독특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그걸 이제 거기다 붙이고 그 옷만큼만 칼질을 하고 다시 또 띄어내서 이렇게 효과를 주는 게 있는데, 그 스크린톤도 여러 가지 효과 방법을 주기 위해서는 즉 테크닉이 좀 필요하거든요. 깎기라고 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그런 것도 전혀 할 줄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그 원고를 냈었는데, 다행히 또 지금 그 학산문화사, 그러니까 진격의 거인 나오는 출판사의 사장님이 당시 그 주간님이셨는데, 그분이 좋게 보셨는지 우수상을 주셔가지고, 네, 상금 200만 원을 또 덤으로 주셔서 <laughs> 데뷔를 할 수 있게 또 되었네요. 네, 이거는 그때 그 시상식, 네, 저 때가 52kg인가? 지금부터 한 20kg 정도 좀 덜 나갈 때. 그 이후에 이제 검정고무신을 연재를 하게 됐는데, <clears throat> 뭔가 앞에를 봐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약간 기획력이 떨어졌던 거죠. 그래서 캐릭터 같은 경우도 코믹스판이 총 45권이 나왔는데, 이 캐릭터 현재 여러분이 알고 계신 저 머리가 많이 익숙하시죠? 네, 저 머리가 저 머리까지 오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네, 초기에는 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거 좀 이상한데? 뭐 좀 재미가 없어 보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는 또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다음 뭐 세 번째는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거치다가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편집부에서는 왜 이런 걸 그냥 놔뒀을까? <laughs> 아니 주인공이 계속 바뀌는데 이걸 왜 놔두지? 그 생각이 지금 드는 거예요. 그때는 아무 얘기가 없어가지고 저도 그냥 당연히 그냥 바꿔도 되는 건 줄 알고 있었는데 다른 작가님들 같은 경우도 권수가 이렇게 많이 길어지게 되면 앞하고 그림 뒤가 이제 그림이 좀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퀄리티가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있는데 주인공 헤어스타일이 바뀌거나 이런 거는 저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참 준비도 없었고 편집부 분들한테 좀 폐를 많이 끼쳤구나 이런 생각을 좀 요즘에 이제 근래 들어서 하게 됐거든요. 길동이가 옛날에 나쁜 놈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좀 불쌍하고 우리 그 40대 가장이나 이런 모습을 대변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래도 지금의 저 모습이라도 사게 돼가지고 굉장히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검정고무신 캐릭터 중에서는 저는 이 아이 아시죠? 네, 기철이를 제일 좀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로 뽑고 있거든요. 약간 저의 그 페르소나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뭔가 동생보다 나이가 많잖아요, 얘가. 동생은 지금 여기 초등학교 3학년이라고 지금 설정을 해놨던 거고 얘는 중학교 2학년 정도 좀 됐거든요. 그럼 나이 차이가 한 5살 정도 되는데도 뭔가 결정할 때 보면 동생한테 약간 좀 밀리는 것 같고 생활적인 면에서도 동생은 뭐 여자친구도 많고 이런데 예, 기철이 같은 경우는 여자친구도 없고 연애 골목이라고 하는 그 애니메이션 보면은 뭐 이렇게 그 좁은 골목길을 또 여자 이렇게 그 상대방에서 상대 쪽에서 오는 그 여자하고 이렇게 뭐 부딪히고 뭐 이런 것들 막 네, 거기서 에피소드 생기는 것들도 그렇고 약간 좀 덜 떨어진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아이는 거의 나하고 비슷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별로 인기도 없었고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이 기영이보다는 기철이를 좀 더 많이 아끼는데 의외로 또 다른 친구들은 네, 땡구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모티콘도 이제 그 검정고무신 해가지고 나간 적이 있는데 이 땡구만 하나 띄어가지고 땡구하고 땡구 옆에 있는 이제 고양이 네, 이 아이 둘만 떼어가지고 하나 만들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는데 혹시 이게 나오면 사실 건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의외로 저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에도 뭐 한두 번밖에 시리즈 4번 중에 한두 번밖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친구들 중에는 또 이 캐릭터를 또 많이 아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릭터가 좀 뭔가 좀 끌리는 뭐 이런 게 좀 있나? 그래서 검정고무신이라는 그 만화를 봤을 때 셋방 사는 똥파 아저씨가 몰래 또 연탄을 가져오고, 네, 그걸 뻔히 알면서도 다 묵인해주죠. 근데 주인집에서는 기영이네는 또 다 묵인해주고 뭐 그런 게 있죠. 그러니까 뭐 예전에 다들 그러니까 추억이라고 하는 게 지나고 나면 이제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아까 아이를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큰애 같은 경우는 한 40개월 봤었고 혼자 데리고 있었고 당시에 그 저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고 주간 만화 연재에다가 또 단행본 작업이나 이런 것들 다 혼자 했던 그런 시간이었기 때문에 작업하는 시간으로도 사실 부족한 시간이었는데 거기에 또 아이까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힘들었고 뭐 아이는 옆에서 울고 있고 또 울리면 안 되니까 그 아이를 또 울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그 포대기에다가 이제 업어가지고 옛날 TV는 좀 약간 위가 평평하고 좀 넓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받침대 놓고 종이 놓고 거기서 이제 애를 얼르면서 이렇게 흔들면서 <laughs> 거기서 이제 밑그림을 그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지내왔었고 둘째나 셋째도 근데 첫째 때보다는 약간 좀 나이 차이가 터울이 좀 있어요. 첫째하고 둘째는 5살이고 또 둘째하고 셋째도 또한 또 5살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사실은 그때로 돌아가라고 하면 되게 힘들고 다신 가고 싶지 않아요, 사실은. 다신 가고 싶지 않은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그땐 그래도 한 30대 되게 좀 젊었고 그러니까 힘든 것들은 거의 다 잊어버리고 그냥 뭐 아이하고 아이 유모차 태워가지고 이렇게 동네 돌고 막 이랬던 기억만 남아가지고 되게 좀 아련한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검정고무신도 아마 그런 느낌? 뭔가 좀 어려웠지만 어려웠던 옛날을 잊어버리고 그때의 사람들의 어떤 정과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더 이제 표면 위로 나오고 부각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좋아하시지 않나? 제가 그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 아이들은 그때를 잘 몰랐을 나이잖아요. 지금 20대도 잘 모르긴 하지만. 근데 그 아이들도 만화가 좋다고. 그러니까 왜 좋냐 그랬더니 뭐 옛날 이야기 같기도 하고 전래동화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식의 어떤 느낌을 좀 이야기하길래 아, 예전에 내가 그 전래동화 보면서 약간 좀 새롭고 재밌게 느꼈던 것들을 이 아이들이 이제 검정고무신 보면서 느끼는구나, 뭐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그러니까 70대 할아버지하고 또 7살짜리 또 손자하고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공통된 뭔가 그 소통할 수 있는 감정이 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검정고무신을 좋아하고 또 앞으로 또 새로운 시리즈 언제 나오냐고 또 물어봐 주기도 하고 아마 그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 네, 연재를 7월 달에, 92년도 7월 달에 이제 하게 됐고, 바로 또 이제 군대 영장을 받고 이제 군대를 입대를 하게 됐어요. 9월 달에 입대인데, 제가 그 충수염, 그러니까 맹장 수술을 억지로 받고, 네, 연기를 하게 되는, 왜냐하면 세이브를 시켜야 될 시간이 있다. 편집부에서는 좀 이걸 좀, 작가가 가버리면 연재가 중단이 되니까 그런 건 좀 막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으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런 쪽에 어떤 좀 일이 있었고, 그래서 네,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맹장 수술을 받고, 그래서 이제 12월로 연기가 됐죠. 9월달 입대였는데 12월로 연기가 되고, 그야말로 이제 피와 땀이 어린 <laughs> 검정고무신인 거예요, 사실은. 아마 이렇게까지 지금 생각해보면 할 필요가 있었을까? 뭐 이런 생각 들기도 하는데, 네, 그때는 당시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10주치를 작업을 했어요. 10주치. 매주 만화였고, 10주치를 작업을 했는데, <clears throat> 혼자서는 작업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도와주셨어요. 아버지가 이제 먹칠 같은 거 있죠. 요즘에 이제 포토샵이나 이런 어떤 인터넷 작업, 컴퓨터 작업으로 이제 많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예전에는 만약 머리를 칠한다고 하면 직접 붓에다가 이제 물감 묻혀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다 칠해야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수작업으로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더 많이 걸리고 이랬었는데, 보다 못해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이제 먹칠을 하고, 네, 그래서 10주치를 둘이 같이 <laughs> 작업을 같이 했죠. 저희 아버지가 칼질도 하시고, 스크린톤 칼질도 좀 하시고, 아마 저 때문에 아마 기술이 좀 많이 느셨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군대 가기 전날 12월 18일 날인가 입대인가 19일인가 18일인가 입대인데, 그 전날까지 작업을 하고, 그리고서 아침에 가족이 다 같이 이제 의정부 306 보충대로 가는. 네. 그래서 저는 10주치 정도를 그 세이브를 해놨으니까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군대에 대해서 잘 몰랐고, 군대란 곳이 어떤 곳인지, 네, 너무 무지했기 때문에 그 정도 세이브를 해놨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갔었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이건 뭐 훈련소가 6주였어요. 지금 5주인가로 줄었다고 하는데, 훈련소가 6주였는데 훈련소 6주 동안은 뭐 화장실 갈 때도 다 동기랑 같이 가야 돼요. 3명, 4명 같이 가야 되고, 그러니까 혼자서 거기서는 뭐 절대로 뭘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6주를 마친 다음에 자대를 갔을 때도 이등병이 와가지고 저는 만화 그리다 왔으니까 만화를 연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당연히 할 수가 없는 분위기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연재를 해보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부모님이 이제 면회 오시잖아요. 면회를 오시면 하루 외박을 주는데 공구통을 갖고 오셔가지고 같이 여관에 가서 거기서도 이제 만화를 한 해는 연재를 밤새 해가지고 연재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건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해서 선택한 게, 제 2살 어린 동생이 이제 걔도 이제 만화를 조금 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동생이 하게 됐는데 그림체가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듣기로 그거 8페이지밖에 안 돼요. 일주일에 8페이지. 그거를 연재하느라고 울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그림이 아닌데 그걸 뭐 자기 그림인 것처럼 하다 보니까 잘 나오지도 않고 계속 수정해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또 지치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처음엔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펑크 없이 그냥 제가 26개월 군대에 있을 때는 동생이 하고, 제가 또 나오니까 마침 또 동생이 또 군대를 가야 돼가지고 바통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연재에 끊김은 없었는데, 더 대단한 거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저희 잡지 연재할 때는 독자들이 이렇게 엽서 보내는 게 있어요. 그게 왜 중요한가 하면 그 상위 5등, 5등이 딱 되면, 1등이 딱 되면 페이지당 가격이 5,000원이 올라가고 2등을 하면 4,000원이 올라가고 뭐 이렇게 평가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페이지당 가격이 신인 작가이기 때문에 23,000원이었고, 동생이 제가 군대 가 있는 동안에 그 23,000원의 페이지당 가격을 45,000원까지 올려놨더라고요. 막 슬램덩크를 제끼고 8페이지밖에 안 되는 이 검정고무신이 막 1등하고, 심지어 1등 했을 때는 밑그림을 안 그리고 자기 펜터치를 바로 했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놀다가 이제 시간 원고 마감해야 되겠고, 그래서 이제 펜터치를 바로 하고서 이렇게 해서 보내줬는데 그게 1등 했다고 하고, 네, 1등 하면 얼마라고 했죠? 5,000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23,000원에서 28,000원 올라가고, 뭐 3만 얼마 올라가고, 뭐 이렇게 하다가 결과적으로 45,000원까지 올려놔가지고 지금도 동생에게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연재를 잘 마무리를 이제 2006년도까지 해서 총 45권을 이제 연재를 마치게 됐죠. 근데 참 인터넷이라는 게 무서운 게, 그 인터넷이 막 게임이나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고 나서부터는 단행본 판매 부수가 절반으로 뚝뚝 떨어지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게임 쪽으로 사람들의 시선이 이제 옮겨가고 만화책보다는 게임하는 게 더 좋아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만화책 판매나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부진하게 됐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판매나 이런 것들 쭉 떨어지더니 결과 이 잡지 시장이 이제 조금씩 사양길로 접어들면서 이제 새로운 또 인터넷 만화라는 게 또 나오게 됐고 그렇게 되는 거죠.